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진우씨, 월세가 낫나요? 아니면 전세가 낫나요?
유형이 다 다릅니다. 먼저 월세를 설명을 해드릴게요. 지금 내가 모아둔 돈이 백만 원, 이백만 원 있는 사람들은 배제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내가 모아둔 돈이 한 몇천만 원 정도 있어. 그러면 그 돈으로 전세를 살 수도 있지만 그 돈으로 내가 사업을 한번 해봐야겠다, 아니면은 이 돈으로 뭐 다른 내가 도전을 한번 해봐야겠다, 투자를 한번 해봐야겠다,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돈에서 조금 빼가지고 월세로 사시는 게 낫죠. 한 오천만 원으로 조그만한 이제 뭐 네일아트 가게라든지 아니면 음식점이라든지 아니 배달 뭐 이런 창업이라든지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뭐 나라에서 대출 받아도 되지만 굳이 대출 받아서 또 이자 내고 하는 것보다는 내 돈으로 사업을 해보는 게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런 도전하시는 분들이, 월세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죠.
그럼 전세는요?
전세는 좀 안정적이신 분들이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공무원이나 월급 이렇게 따박따박 나오시는 회사원분들, 가게를 하거나 아니면 뭐 주식 뭐 이런 거 하는 거 좀 무서우신 분들 많잖아요. 투자할 때도 몰라. 나 재테크도 잘 모르겠어. 난 이거 무서워서 막 은행에 넣는 게 제일 편해. 그런 안정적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세로 사시는 게 훨씬 더 나으시죠. 근데 거기서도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요즘에 또 전세 사기 이런 게 많잖아. 월세든 전세든 되게 다 이제 누구한테 돈을 맡겨놓는 거잖아요. 뭐 보증금 천만 원이든 아니면 보증금 일억이든 간에 내가 이 사람한테 돈을 맡겨놓는 거란 말이야. 재테크, 주식 이런 것도 무서워하시는데 어떻게 몇 년, 십 년 동안 모은 돈이 한 번에 날아갈 수도 있는데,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만약에 전세를 사실 거면은 이제 조금 공부를 해야지. 예를 들어서 그 건물의 매매가, 선순위 보증금, 아니면은 뭐 그 융자 이런 걸 좀 따져봤었을 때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도 되겠다, 안 되겠다 이런 걸 좀 따져봐야 되는데, 아무것도 모르시고 그냥 부동산만 믿고 할 바에는 그냥 마음 편하게 월세 사는 게 낫다. 뭐 나중에 사기받고 경매에 올라가고 변호사 뭐 법무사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돈을 더 써요. 요즘에 한 구독자분들이 한 십만 정도 넘으니까 친구한테 막 전화 와. 야, 진우야, 아, 미안한데 나 지금 무슨 사정이 생겨가지고 백만 원만 빌려주면 안 돼? 이백만 원만 빌려주면 안 돼? 무슨 내가 재벌인 줄 알아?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 거뜬히 빌려드릴 수 있어요?
못 빌려주죠.
그쵸? 친구들한테도 백만 원 주기 아까운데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일억을 그냥 줄 수 있냐고.
무서울 것 같아요.
그쵸? 그냥 안전하다고 그냥 옆에서 얘기하는 것 때문에 그렇게 들어가시면 그런 건 안 된다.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뭐 매매가, 선순위, 융자 이런 거라든지 좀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말만 믿지 말고 조금 분석을 하신 다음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데, 난 이것도 아무것도 모르겠다, 그런 분들은 마음 편하게 그냥 월세 사시는 게 더 낫다. 왜냐면 잘못했다가 그냥 일억, 이억 그냥 날아가 버리는데.
근데 월세랑 전세랑 방 차이가 많이 나나요?
아, 이게 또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전세가 일억 이천만 원이에요. 근데 월세가 천에 막 오십만 원이야. 그러면은 아, 오십만 원 낼 바에는 아, 이거 전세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전세금 대출 받아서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근데 금리를 잘 따져봐야 돼. 요즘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좀 미쳤어.
상품마다 다른데 뭐 어떤 낮은 거 같은 경우 일 퍼센트도 있는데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넘어가는 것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천에 오십만 원짜리 들어가는 것보다 뭐 이자를 막 오십오만 원, 육십만 원까지 막 내버리는 거야.
아, 그러면은 월세가 더 싼 거네요?
그쵸. 그러기 때문에 그런 상품이 어떤 게 좋은지, 내가 어떤 상품을 가야 좀 더 싸고 더 좋은 집을 갈 수 있는지 이런 걸 좀 알아보셔야 돼요.
그럼 월세를 배제하고 방 차이는 좀 어때요?
이게 또 있습니다. 전세자금 대출이 되는 집이 있고 안 되는 집이 있고, 요즘에는 또 전세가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한 일억 오천 이하면은 솔직히 사람이 살만한 그런 방들이 아니야. 아, 그렇게 들어가실 바에는 뭐 보증금 천에 월세 오십만 원, 오십오만 원짜리 이런 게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나으시다. 그리고 월세방보다 전세방이 훨씬 더 없습니다. 일단 전세를 살고 싶은 사람들이 워낙에 많아. 요즘 뭐 카카오나 중기청 이제 뭐 회사원분들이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세자금 대출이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전세를 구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있어요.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전세로 살지 월세로 살지는 이자가 얼만지, 내 금리가 얼만지, 내가 이거로 월세를 환산했었을 때 이 집이 월세로 가능한지 이런 것도 좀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. 이런 거를 잘 모르겠다, 막 귀찮다, 알아보도 귀찮다, 아 나 모르겠어, 그런 분들은 그냥 월세로 사는 게 낫다 이거지.
진우 씨는 월세가 좋으세요? 전세가 좋으세요?
저는 뭐 다른 것도 좀 많이 해보고 싶어가지고 좀 보증금이나 목돈을 좀 앵겨놓는 스타일. <laughs> 그리고 이제 전세는 안 살고 월세를 살고 그 돈으로 다른 걸 좀 도전하는, 예, 그런 스타일이죠. 근데 저는 이제 혼자니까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은 이제 좀 전세자금 대출 받아서 이제 투룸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살겠죠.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똑같은 돈이 있었을 때 내가 사업을 하고 싶거나 투자를 하고 싶거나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돈을 다른 데 쓰시고 월세로 들어가시는 게 낫고, 나는 그런 리스크를 좀 지기 싫다, 투자나 뭐 이런 주식, 뭐 부동산 이런 걸 하기 싫다, 무섭다, 안정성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세 조금만 공부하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전세로 들어가시는 게 낫다. 끝!